신윷놀이 투!
안녕하세요. 저는 슬기로운 윷생활 리포터를 맡게 된 인턴기자 주기자입니다. 오늘 신윷놀이 투엠을 플레이해보고 승리의 비결을 한번 샅샅이 파보겠습니다. 삼 인 플레이로 게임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, 다행다행 윷놀이에서는 선을 잡으면 안 좋죠. 저는 꼴찌로 플레이 시작을 하겠습니다.
개! 두 칸 앞으로. 나나나나나.
오, 좋습니다.
오, 걸. 가자, 가자.
개나 걸이 나오면 잡습니다.
호호.
오, 윷, 유치입니다.
아싸! 유! 걸, 걸!
제비 살포시 잡아주고요.
Unbelievably! 걸!
이럴 때는 업고 유치로 달아나야 합니다.
비켜요! 아싸비!
분위기 아주 좋습니다. 첫 타에 두 개 얻고 멀리 갔습니다.
개!
이런 게 바로 승리 방정식 아니겠습니까?
오, 개.
자, 여기서 굉장히 중요합니다.
걸!
걸이 나왔네요.
Good!
그럼 업은말을 맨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.
개!
윷놀이에서 이기려면 초반 말싸움에서 전략적으로 잘 도망가야 합니다.
비켜요! 더블이네! 개!
녹색 춘향이가 견제가 들어오는군요.
아싸비!
오, 걸.
걸!
좋습니다. 제비를 또 밟아줍니다. 자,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죠.
개! 두 칸 앞으로.
노리자.
여기서는 절대로 오른쪽 모서리로 가면 안 됩니다.
개!
왜냐면 제비가 불타오르기 때문에 다음 턴에 찬스를 써서 모가 나오면 내 말이 죽기 때문이죠.
찬스. 모, 나.
맞죠, 맞죠? 거봐요. 찬스 쓴다니까요.
도.
역시 모가 나왔네요.
가자, 가자. 오.
우와, 언빌리버블입니다.
보다.
모가 나왔습니다.
한 번 더. 걸!
걸로 업은 춘향이 살포시 잡아주고요.
고!
중앙에 거점을 하나 확보해줍니다.
도가 뭐야?
거점을 무조건 먹고 가야 해요.
가볼까?
이게 포인트입니다.
나나나나나. 야호!
저는 이제 말 한 개 남았습니다.
꼬리!
이길 것 같지 않습니까?
개!
허허허. 이렇게 말 한 개 남을 때가 제일 긴장되는 순간입니다.
걸.
자, 개로 두 칸 올라가 줍니다.
개! 고! 나나나나. 개! 두 칸 앞으로.
녹색 춘향이가 따라오네요.
좋았어.
조심해야겠죠? 아니, 여기서 왜 모가 나옵니까?
모, very nice.
일억이 있습니까?
걸.
아니, 이게 무슨 일이죠? 새로 말을 나가서 저는 살았습니다.
호호호.
허허허, 언빌리버블.
모! Good!
저는 또 모가 나왔습니다.
개!
자, 여기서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기서 개로 가서 모로 가면 잡힐 확률이 높습니다.
고! 걸!
그렇기 때문에 저는 돌아가더라도 안전하게 가겠습니다.
더블이네.
자, 이제 거의 승리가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.
도가 뭐야?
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비켜요.
여기서 주기자가 파란 제비였다면 중앙에 있는 말에 업었을 텐데
개. 오.
개!
아쉽군요.
고!
저는 살포시 두 칸을 앞으로 가줍니다.
걸! 걸!
자, 승리가 이제 입술까지 다가왔습니다.
나나나나나.
그냥 쭉 하면 승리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.
걸. 돌고, 좌차좌.
이렇게 나오신다고?
걸.
이렇게 이모티콘을 눌러서 상대방의 심리적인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.
오, 차차차.
큰일 날 뻔했죠? 역시 승리의 여신은 주기자 편인가 봅니다. 여기서 개가 나왔으니 말이죠. 허허허. 역시나 이모티콘으로 상대방을 살포시 약 올려줍니다.
오, 걸.
허, 허, 허. 나이스. 막판에 유치 나왔네요. 뭐야 뭐야. 윷 보너스 머니는 뭡니까? 개꿀? 이렇게 가볍게 승리하였습니다. 어떠신가요? 주기자의 플레이를 보시고 따라 하실 수 있겠습니까?
주기자! 주기자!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! 야!
유다흥!